착해요.
컷.
거리 너무 멀어.
다시 할게요.
결국 5층 먹고 지금 것은
사운드. 사운드.
그래가지고 잠을 못 자겠는 거야. 그래서 진짜 한 시간만 더 버텨보자 했는데 3시가 된 거야. 그래서 결국
그래서 너무 좋아. 그래서 너무 좋아.
컷.
우리 선아는 너무 착해. 그래서 너무 좋아.
옆중에 어떤 남자친구냐고요? 그냥 정상이에요.
<laughs> 좀 붙어주시겠어요? 아.
아, 떨리나 봐요. 그쵸, 영광이죠. 영광이죠. 머리, 어머, 들었어요, 드립. 미쳤나 봐.
너무 좋아.
컷. 너 뭐야?
뭐 미친놈이냐고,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냐고.
파스타 맛집 찾아놨는데 거기 갈까? 거기 가.
다시 할게.
죄송해요. 죄송해요. 아르르.
컷. 너 카메라 본 거야 지금?
스피드 16에 1에 2.
너 나온다. 뭐하냐?
<laughs> 난 여자가 같이 사는 줄 알았어.